안녕하세요. 에베소서 성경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 우리가 알코올로 충만해지면 말과 행동이 알코올의 영향을 받아서 알코올의 지배를 따르듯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의 영향을 받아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겠죠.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우리의 말이 변화되었어요. 마음으로부터 주님께 감사하면서 찬송하게 되죠. 신령한 노래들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범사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되죠. 성령님 안에서 사는 삶은 찬송과 감사가 넘치기 때문에 행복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하는 세상 일들이 다 형통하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다 보니 찬송과 감사가 풍성해져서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행복한 일들이 있어서 행복하기보다는 그냥 찬송하고 감사하다 보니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정말 힘들 때가 있었거든요. 전도사 처음 할 때였는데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다른 분들 다 본당에서 금요 심야 기도회 하고 있는데 저 혼자 그냥 지하 소예배실에 내려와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울고 있었어요. 그렇게 울다가 그 앞에 찬송이 있길래 찬송가를 이렇게 부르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혼자서. 많은 교우님들은 본당에서 기도회 하고 있을 때 혼자서 소예배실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변했어요. 저의 자신의 허물도 깨닫게 되어서 회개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찬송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또 풍성했던 것들도 깨닫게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인도하실 것에 대한 믿음과 신뢰도 생기고요. 환경은 변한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기도하고 찬송하다 보니 제 마음이 변한 거죠. 우리 이런 경험들 많이 하시죠? 여러분 기도의 골방에 들어가고 찬송의 골방에 들어가서 정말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눈물 흘리고 기도하다가 때로는 찬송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변하는 것들을 성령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회개도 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찬송과 감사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러한 성령님의 지배가 그리스도인의 빛의 자녀의 삶이라면 가정은 어떻게 될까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가정으로 변화되겠죠. 그 핵심이 저는 21절에 있다고 봅니다. 21절은 앞으로 붙여도 돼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렇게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우리 한글 성경에도 보면 20절은 감사하며 했으니까 끝나지 않았죠? 21절까지 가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까지 가야 문장이 끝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21절은 이렇게 앞으로 붙이면서 결론으로 지어도 좋고요. 근데 저는 뒤로 붙여가지고 22절부터 시작하는 아내들이여, 남편들이여, 또 자녀들아, 종들아, 주인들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정생활에 시작하는 말로 21절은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어떤 타이틀, 표제로 문단을 나눈 건데요. 이런 구절들을 이제 다리 역할한다고 그래서 교량적 구절이라고 하거든요. 앞부분에 붙여서 결론으로 할 수도 있고 뒷부분을 시작하는 서론으로 시작할 수도 있는 그런 말씀이 21절 같아요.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는 혀가 변해요. 찬송과 감사로. 그리고 행동이 변해요. 어떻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에 복종하게. 그러면서 가정에서부터 변해요. 이건 뭐 가정만 그러겠어요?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서로서로 복종하는 삶을 살아요. 근데 이게 우리 사회에 굉장히 좀 어색해진 거죠? 복종하라고? 내가 무슨 종이야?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우리 사회는 권위가 무너지고 불순종이 만연해져 버린, 피차 복종하는 삶을 잃어버린 사회 같거든요. 어린아이들도 보면 자기가 선생님이면 선생님이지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이렇게 아이들도 말하잖아요. 아저씨가 뭔데 명령하세요? 우리 아빠는 너무 권위적이야.
어려서부터 아이들이 불복종이 마치 자기의 권리인 것처럼 그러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리스도인은 피차 서로서로 복종하는 삶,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특히 현대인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할 수 있는 표현 같아요. 복종하라니 아내도 남편도 부모도 자녀도 복종하는 것에 대해서 배우지 못하는 사회 속에 성령의 사람들은 피차에 복종하는 삶. 이렇게 보면 21절, 22절부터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24절에서도 자기 남편에게 범사에 복종할지어다. 아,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주님 뜻이구나. 그에 비해서 25절부터 남편들이 아내에게 복종하라는 표현은 없거든요. 사랑하라는 표현이 있죠. 그리스도께서 교회 사랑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교회 오래 다닌 분들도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21절이 타이틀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피차 복종해야 돼요. 이 피차 복종이 아내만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피차 복종이에요? 남편도 아내를 사랑할 뿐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에게 복종하는 것이 피차 복종 아니에요? 그것이 성령의 사람들의 기준이거든요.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의 출발점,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하는, 이건 가정생활 전체에 해당하고 교회생활, 사회생활 전체에 해당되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이거 이제 빌립보식으로 말하면 빌립보서 2장 3절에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에게라도 배우려는 겸손한 마음, 또 누구에게도 책망을 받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감히 내가 누군데 네가 나를 명령하고 꾸짖고 가르치려고 들어? 이건 피차 복종이 아니죠. 누구에게도 책망받을 수 있고 누구에게도 배울 수 있고, 뭐 개미에게 가서 부지런함도 배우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겸손이죠. 각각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면서 그들로부터 우리가 서로 순종하고, 상대방이 뭐 존경할 만해서 아니죠. 상대방이 흠이 없거나 결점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더 위대하고 더 훌륭하고 더 경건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당신에게 복종할 겁니다. 이러한 삶인 것이죠. 네. 이것이 저는 영적 훈련의 핵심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다 이기적인 마음, 훈련이 안 됐을 때 개인주의적인 이기심이 다 있잖아요. 복종과 희생 없는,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복종하는 것이 억울하고 분한, 이게 우리가 훈련되지 않았을 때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훈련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경외하기 때문에 피차 복종하는 삶, 이게 경건 훈련의 핵심적인 것 같아요. 이럴 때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가 나오는 거 아닐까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의 명령이 있어요. 아내는 아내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부모, 자녀, 주인, 종. 주님의 명령을 거부한다면 그건 자유가 아니라 무질서한 것이고 무의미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물고기가 물에서 벗어나는 건 자유가 아니에요. 그건 죽음의 길이에요. 주님의 명령이 있어요. 모든 피조물의 영역에 예수님의 명령이 있죠. 하나님의 명령이 있어요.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삶. 그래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이게 세상과 우리가 다른 점이에요. 주님의 명령에 우리는 순종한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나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대로 살아간다. 그것은 피차 복종하는 삶.
성도님들만 목회자들에게 복종하는 거 아니에요? 목회자들도 성도님들에게 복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문제의 90% 이상은 해결될 것 같아요. 피차 복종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해결이 안 되거든요. 교회 분쟁과 어려움은 그냥 상식적으로 해결하면 90% 이상 해결돼요. 분쟁을 겪고 있는 교회들이 참 많은데요. 피차 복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합당한 문제 제기를 해도 어디 감히 주의 종에게, 교회 주의 종 아닌 사람도 있어요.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다 주의 종이에요. 목사만 주의 종 아니잖아요. 목사님에게만 더 특별히 지혜로운 성령님이 계셔요? 동일하신 성령님이 우리 모두에게 계시잖아요. 그러니 피차 복종하고 상식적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면 교회에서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다 교회 잘 됐기를 원하고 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모인 거잖아요. 왜 교회의 갈등이 해결이 안 될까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지 않고 계급적 질서를 세워놓고 위에서 명령하고 지배하고 자기 주장하려고 하기 때문에 교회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자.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 앞부분과도 연결지어야 되고 성령 충만한 가정생활 뒷부분과도 연결지어야 한다라는 거. 저는 21절이 매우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좀 깊이 있게 생각하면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